보이기 시작을 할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가까운 주변에 있는 가족이라면 내일이라도 당장 가서 물어보십시오. 어떻게 사셨는지, 어떤 어린 시절을 보내오셨고, 어떤 청년 시절을, 청소년 시절을 보내오셨는지, 어떤 삶의 아픔들과 위기들이 있어 왔는지 물어보세요. 그러면 아마 그분들이 대답해 주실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한 청년이 집에 가서 아버지와 대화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단 한 번도 우리 아빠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관심 가져본 적이 없답니다. 그런데 그날 물어본 거죠. 아빠 어릴 때 어땠어? 딸이었어요. 아빠와 딸 관계 좀 알잖아요, 그렇죠? 아빠 어릴 때 어땠어? 아빠 어릴 때 어떤 동네에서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아빠의 부모님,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떤 분이셨어? 그분들은 어떻게 사셨어? 그제서야 물어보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이 대화를 하면서 이 아버지가 대성통곡을 한 겁니다. 왜요? 물어본, 봐준 사람이 없어요. 근데 자기 딸이 어느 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처럼 옛날 얘기가 막 떠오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기 힘들었던 시절이 떠오르기 시작을 한 겁니다. 자기가 왜 이 모습이 됐는지 그 질문 하나에 대답을 하면서 깨닫기 시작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빠가 변해간 거예요. 딸과 아빠 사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이전과는 다르겠죠. 여러분, 이게 용서의 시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용서는요, 그 사람과 내가 관계를 맺고 화해까지 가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말 그대로 화해의 단계예요. 용서가 곧 화해가 아닙니다. 화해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내 마음속에서 적어도 그 사람으로 인한 상처는 씻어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그 사람은 전혀 몰라요, 내가 그러고 있는지. 예. 그러나 오늘 이 밤에 내 마음속에서 그 상처만큼은 없애버리는 겁니다. 예. 그게 바로 용서의 단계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물론 화해까지 하면 더 좋겠죠. 그건 여러분들이 정말 충분히 용서가 되고 또 되고 또 되고. 여러분, 용서는 한 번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용서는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밤 용서했으니까 다음부터 보면 완전 편할 거예요. 아니에요. 보면 또 올라와요, 또. 예. 그런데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완전히 씻어질 때까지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용서의 시작을 오늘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양 한 곡 하고 기도하면서 그 용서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팀 있나요? 예, 아직 안 가셨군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걸 나는 뭐? 아, 난 이거 가지고 아, 예. 아, 재밌어요. 네. 이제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예, 잠도 깰 겸. 어, 우리 한 시간 동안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예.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다시 한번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네. 이 시간 우리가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용서할 수 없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내 마음속에 있는 딱 그 한 사람을 한번 이 시간 떠올려 보세요. 엄마일 수도 있겠죠? 아빠일 수도 있을 겁니다. 친구일 수도 있을 것이고, 중학교 때 친구, 고등학교 때 친구, 교회 사람일 수도 있어요. 지금 내 목장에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 뭔가 내가 너무나 존경했었으나 나에게 실망을 안겨줬던 사람들, 내가 너무나 신뢰했었으나 나에게 실망을 안겨줬던 바로 그 사람들, 정말 저 사람만 만나지 않았었더라면 내 인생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라고 하는 바로 그 사람들, 우리 오늘 이 사람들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씻어내려고 합니다. 그냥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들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왜 그런 경험을 하게 하셨는지 그것 또한 이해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님 앞에서 용서하고 싶습니다. 주님과 함께 용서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용서하고 싶습니다. 더 이상 내 마음을 그 상처가 좌지우지하지 못하도록 오늘 이 시간에 떠나보내려고 합니다. 깨끗하게 씻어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이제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마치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것처럼 내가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내 마음이 씻겨지고 내가 새로운 눈을 뜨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그 한 사람을 놓고 한번 씨름해 봅시다. 한번 붙잡고 늘어져 봅시다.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올려도 보고요. 그 사람 한번 해부해 봅시다. 도대체 그 속에 뭐가 들어있길래, 그 사람의 그 인생의 사연 가운데 무엇이 들어있길래, 도대체 그 사람은 어떤 상처받은 사람이길래 나에게 그렇게 가시를, 그렇게 화살을 쏘아댔는지, 왜 그렇게 나를 찔러댔는지, 왜 나에게 그렇게 칼을 들이댔는지, 왜 내 심장을 난도질해버렸고 왜 내 삶을 난도질해버렸는지 우리가 한번 그 사람과 한번 붙들고 씨름해 봅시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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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봅시다. 힘든 경험이겠지만, 아픈 추억이겠지만 한번 끄집어내 봅시다. 그래서 수술대 위에 올려놓고 우리의 마음 주님께 드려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만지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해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감정도 치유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 온전케 회복시켜 주시기를 우리 시간에 한번 드려봅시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시간에 충만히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 이제 수술대 위에 올려놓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길 원하는 주님 사랑하는 우리 입문반, 주님 우리 이기 학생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올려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묻었던 것들 이 시간 다시 떠올려 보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 청년들에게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의 그 마음을 주님께서 만져주시옵소서. 이 밤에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 가운데 상처로 남아서 하나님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생활하지 못한 붙잡았던 것들,
이 밤에 어루만져 주시고 이 밤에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들어있는 주님 그 상처들, 주님 용서하지 못하는 그 마음들, 주님 그걸 붙든 그 오늘도 울지 울면서 주님 잠을 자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들, 쉽게 잠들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들, 불면증으로 고생하게 만드는 우리의 마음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상처들의 역사들, 사건들, 아버지 하나님 내 인생의 그 경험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내 인생 가운데 있었던 아버지 그것들, 아버지 이 시간 주님 그 사람이 내게 했던 아버지 말들과 행동과 아버지 여러 가지들, 다시 한번 아버지 그 붙어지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그 배경과 그 상황을 알지 못합니다.
주여 붙드시옵소서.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밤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이 밤에 역사해 주시고, 이 밤에 토로하게 하여 주시고, 이 밤에 쏟아놓게 하여 주시고, 이 밤에 주님 앞에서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은 억울해서 잠잘 수 없고 더 이상은 이걸 끌어안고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해하지 못한 부분들 있지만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나를 아버지 이끌어 주실 주님이 있다면은 내가 아버지 그 부분들 아버지 이 시간 내려놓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고쳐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목욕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래전에 그랬지만 아버지 그것들을 아버지 시간
주님, 우리의 억울한 것, 더러운 것, 악한 것들 이 시간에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신을 맡고 싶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들 만져주시옵소서.
이제는 정말 그것이 한 기억으로 남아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마음들 만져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온전히 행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이 영혼들마다 우리 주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렇게 떠올려서
아버지 하나님, 이 영혼들에게 주님의 그 마음 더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주님의 그 사랑 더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의 그 믿음으로 주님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안에 신뢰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믿음이 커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남을 믿지 못하고 사람을 믿지 못하고 사람을 신뢰하지 못하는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상처들, 우리 안에 있는 고통들, 우리 안에 있는 고통스러운 과거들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이 시간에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혹여나 아버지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고 하나님 그렇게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의 마음을 아버지 가지고 있었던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그것들이 주님 앞에 드러나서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내려놓아서 하나님 정말 내가 다시 한번 아버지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또 아버지 그 마음을 이겨낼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온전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한 사람도 주님 이 시간에 어루만짐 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가는 오늘 이 지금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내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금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안에 그동안 싸워왔던 아버지 많은 상처들, 아버지 내가 숨기려고 꼭꼭 숨겨놓았던 아버지 그 상처들과 아픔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을 가로막고 나를 아버지 정말 온전한 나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못하도록 아버지 억누르고 아버지 좌절케 하는 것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그 부분들을 아버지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부분들이 아버지 용서될 수 있는 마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내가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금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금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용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성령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용서의 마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아갈 때 우리 연약한 마음을 다시 한번 봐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더욱더 주님의 아버지 아버지 우리에게 주님 아버지 용서할 수 있는 그 마음으로 아버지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지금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간절한 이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이 정말 쉽게 단시간 내에 되지 않는다는 거 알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혹시나
하나님 간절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용서의 마음, 상처의 그 마음이 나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님을 아버지 배우고 또 알았습니다.
그 용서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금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상대방에게 있는 그 상처들 마음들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역사하셔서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상황이 된다면 아버지 서로 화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서로 간에 아버지 그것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고 계신지 우리의 보는 그 눈의 마음을, 하나님 그 눈을 상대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지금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마음을 다시 한번 내가 기억하며 나아가는 용서의 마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시 한번 부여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봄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지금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지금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의 마음을 다시 한번 부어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일깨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아버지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누군가를 바라볼 때 미움의 감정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아버지의 그 마음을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의 마음을 수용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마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이해하시네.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부으시고 다시 한번 내가 다시 한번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용서의 마음을 부으시도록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그 용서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내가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지금 이 시간도 내가 다시 한번 내 마음을 집중하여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한번